재밌어?
가져올게.
갔다 오세요.
어, 맞아, 맞아.
그 딱딱 터질 때 맛이 맛있지?
엉망.
그지? 노래 완전 엄마 옆에 서봐봐. 엄마 옆에 서봐. 키가 엄마랑 지금 똑같아. 자기야. 이제 노래가 정말 진짜 똑같아. 한 1cm 차이?
어.
자기가 그러니까 52가 맞는 거야.
아니라고. 어디 갔어, 로미오는?
응?
엄마, 리오가 프리스타일 캔디 먹. 프리스타일 캔디.
그게 뭐야?
PGTV가 만든 거. PGTV 만든 거.
아빠한테 물어보고 사.
저 뭔데 그게? 그게 뭐야 근데? 난 몰라 그게 뭔지.
가자,
어딘데?
우리가 보여줄게.
그거.
리오야 꽉 잡아.
보여줄게.
사람 많으니까 조심해.
Yes. Okay.
어? 어, 아 그냥 과일이야. 뭐 어떤 건데?
Me.
어떤 거?
I
리오 먹는 거. 아, 리오가 젤리 안 먹어.
want whatever Lauren gets.
이거는
이게 뭐야?
Mango?
이게 솜사탕 같은 거야?
아니, 이거는 뭐지? 리오야, 나봐, 나봐. 풋발. 이거는 뭐지? 이렇게 먹으면 이렇게 사탕이야.
사탕, 캔디.
리오가 아,
너 먹을 거야, 리오도?
리오 먹어?
그러면 하나만 사. 같이 나눠 먹어.
아빠, 우리 붕어 싸먹고 사가지고 4개 딱 먹을까?
그래, 그래.
뭐 살까?
붕어 싸먹고 노래 좋아하는 거. 붕어 싸먹 아이스크림. 리오 아이스크림 일로 와.
나도.
얘가 먹나 얘가 근데? 아 그래?
난 보게.
이런 거 뭐예요?
그래, 이거 초콜릿 들어있는 거였어. 붕어 싸먹고.
아니, 이거. 나는 초콜릿인 거.
메로나. 멜론맛. 이거 하나씩 먹자.
나 망고.
맹고가 어딨어?
나 망고.
메로나?
메로나? 저거는
리오야.
It's so fun, haha.
저거는
Super duper.
저거 사 그럼 그거.
이거 먹고 싶어.
어떻게? 그러면
노래 일로 와봐. 저 맹고 하나 있나 보자.
리오 watch out 리오.
있네. 있어, 않아? 없어?
뭐?
뭐? 스크류바? 그래, 됐어 그럼.
누나는 뭐?
리오는 이거 먹어.
이거 막걸리인 줄 알았어. 식혜야.
누나는?
식혜요.
아, 누나는 왜 저거 뭐야?
이거 아이스크림.
가자.
가자.
자, 이제 pay하자. Pay하러 가자, pay.
얘도 이거 먹는데.
그러면 뭐 싸먹고 어떻게 해, 저거.
싸먹고?
응.
사, 그냥 우리가 먹고.
여기 팔잖아, 저기.
뭘, 어디?
싸먹고.
없어.
아, 초콜릿 들은 거?
어.
팥 들은 건 있는데.
팥 들은 거 먹을까 그러면 두 개? 이거 갖다 놓.
그래, 팥 들은 거 먹어.
팥 들은 게 여기 있어, 여기.
거기 있잖아. 거기 싸먹고 거기 있잖아. 이거 싸먹고 아니야, 저거? 제로?
싸먹고 아닌데?
아, 그래? 아, 그래? 틀린 거야? 자기야, 먹어, 그냥 이거. 두 개 먹어.
두 개 먹으라고?
두 개 먹어.
그래, 가 그러면.
가자.
니네도 한 입씩 먹어봐 그러면.
그래, 가자, 가자. 계산하러 갑시다.
우리 많이 샀네.
계산하러 갑시다.
우리 많이 샀네, 엄마.
잘 먹었네.
계산하러 가자.
엄마 많이 샀는데 헤비 안 해.
헤비 안 해?
많이 있는데 헤비 안 해.
야, 여기는 어디야, 노래나?
아, 네.
Kmall09.
Kmall 어디에 있는 거야?
테이블.
리캠.
앞에 잘 보고 가요.
리캄.
앞에
네.
엄마 망고 젤리
No.
얘 거기 없잖아, 사람이. 사람이 없잖아, 일로 와.
엄마 얼마나?
몇 개 살 건데? 두 개만 사든지.
이쪽 와, 이쪽에 줄 서, 빨리.
아니야, 빨리 와.
No.
얼른 하고 가자, 리오야.
Too heavy.
너 우리 가야 돼.
계산합시다, 리오야. 올려, 리오야.
쭉쭉쭉쭉.
왜 그래? 저거?
아, 올리세요, 올리세요.
왜 그래?
아니야, 이건 계산한 거야. 이거랑 이 리오 케이크는 계산했어. 이것만 올리면 돼. 이것만 올려. 그것도 올려. 안녕하세요. 이건 아니야. 봉투 필요하실까요? 네, 하나만 주세요.
하나 더 있어.
아니야, 이건 계산했다고, 리오야. 어.
잘 놔둬야지. 잘 놔둬야지. 그 계산한 거 놔둬, 여기다 놔둬야 돼. 안 그러면 너 이거 못 나가.
<laughs>
자, 여기서 담아주세요. 우리.
망고 젤리.
Plastic kids.
야, 슈키. 자.
나 이거 garbage car. We're gonna have a garbage car.
봉투 하나 더 드릴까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전화번호 정리비.
네.
0433 742 459요.
0433 742 6
네, 0433 7 742요.
742 예.
742요.
459요.
김현경 고객님 맞으실까요?
네.
총 45불 5센트요.
네.
네, 리오야 트롤리 갖다 놓으래.
거기 리템이요? 거기 리템이요?
리드컴이에요? 이렇게 물어봐야지.
아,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자. 가자. 내가 리오 보고 들어가래, 그거. 네, 수고하세요.
드셔봐.
아이스 먹으려고?
엄마 나 안 보여.
자, 로렌 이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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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엄마 나 어디 가는지 안 보여.
잠깐만, 이거 잘 해야 돼.
엄마 나 어디 가는지 안 보여.
네, 잠깐만. 됐어, 들어, 줘봐.
응.
리오야, 빨리 와.
가고 있어? 나 어디 가고 있어? 엄마 나 손 들어줘.
리오 손잡으면 이걸 못 들잖아.
자, 우리 쇼핑 완료.
엄마, 안 보여.